오늘도 외출하고 오겠습니다. 밖에 비 와요 지금. 비 오는 거 보여요? 안 보이네요. 아무튼 비 오고 있어요 지금. 오늘의 아웃핏 너무 춥겠죠? 견딜 겁니다. 엄청 추운데요? 개춥네. 사실 개추운 것까지는 아니고 좀 추워요. 비 와요. 바람만 안 불면은 날씨 그래도 괜찮은데 저는 지금 가문의 사케 박물관 양조장 가고 있습니다. 뭔가 이쁜 건물이 있다 생각했는데 여기가 양조장이었어요. 아홉 시 반부터 오후 네 시 반까지 하신다고 적어져 있네요. 우와. 뭔가 알 수 없는 노래가 나오네. 여기는 양조 장인을 필두로 기술자들이 생활하던 방. 여기는 백미를 쌀을 씻는 곳이라고 합니다. 살짝 지금 나오는 게 노동요 같은 개념일까요? 여기는 증미하는 곳. 방금 저기가 세미, 여긴 증미. 가마솥 짱 크다. 엄청, 엄, 엄청 커. 여긴 누룩을 만드는 곳이래요. 누룩방. 누룩방? 뭔가 공원실 같이 생겼는데? 여기는 모토, 모토 담그기. 주모 사케의 바탕이라고 합니다. 저렇게 음 신기하다. 여기는 모로미 담그기. 모토에 누룩, 찐쌀, 물을 세 차례로 나누어서 빚기해서 발효시킨대요. 엄청 커. 사람 담가도 모르겠는데? 이육사. 음. 음. 압착하는 곳이래, 압착.
후나바. 여기는 술 저장하는 음, 이렇게 하고 일 년간 숙성시키고 저장하고 그해 여름이 지나고 가을에 청주가 탄생한답니다. 신기한 곳이네요. 여기 이제 술 나오는 곳인가 봐. 이렇게 큰데
一晩水につけた後、蒸し上げていきます。
이런 잔이 너무 예쁜 것 같아. 이런 잔 만드는 것들이 하신 걸까요? 음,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도 있어요. 곳에 이렇게 뭔가 사진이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도 뭐가 있네? 아니, 뭐라고 써져 있는지 모르겠어. 예쁘다. 어? 갇혀있다. 오천 원이나 해? 가차? 이런 물소리 진짜 좋아하거든요. 보니까 여기가 달리기 하는 곳인가 봐. 계속 런닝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저는 술 사고 지금 숙소로 들렸다가 밥 먹으러 나올 겁니다. 우와! <laughs> 우와! あの、すみません。この店の代表メニューは何ですか？
代表メニュー代表メニューないところね。
はい。あ、これだ。あ、これ一つお願いします。
今、もう一個出すの。はい。
はい。お願いします。 멈춘 줄 알았어. 멈춘 건가? 아니지, 돌아가는 거지? 무서워. <laughs> 지금 너무 무서워요. 티켓 뭐야? 아, <laughs> 무서워. 어떡하지?
지금 편안하게 태연하게 갑자기 겁, 겁, 겁이 나네. 어, 어떡해. 너무 무서워. 너무 높아. 나 한 명 타가지고 일로 쏟아지면 어떡해? 지금 살짝 쏟아진 것 같은데, 쓰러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자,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바탕? 이 본체가 있고요. 이렇게 하늘을, 하늘에서 바깥 view를 구경할 수 있습니다. 밖에 엄청 이쁜데 빗방울 때문에 여기는 안 찍히네요. 아쉬워라. 이런 식으로. 무서워요. <laughs> 무서워요. 어, 꼭대기네 이제. 벌써 꼭대기예요. 무서워요. <laughs> 무서워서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laughs> 음, 시츠도 팔십오 퍼센트라는 거 보니까 뭔가 저 시츠도는 습도라는 뜻이겠죠? 습도. 개 무서워. <laughs> 무서워. 어떻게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어떻게 무서워. 엄청 무섭고요. 네, 그렇습니다. 개 높아. 어떡해. 이렇게 하나만, 어, 이제 내려가는 중이네요. 어, 저 언제 꼭대기에서 내려왔죠? 으아, 너무 뒤가 그냥 보이잖아, 뒤가. 이거, 이거 물방울 때문에 안 보이죠. 이거 뒤 밑에가 이거 다 안 보여. 아, 밑에. 돈키호테가 있네요, 저기. 어제 갔던 그곳인가? 우메다 돈키호테 갔는데 엄청 크더라고요. 네, 그냥 크고. <laughs> 네, 관람차 타면서 누가 이렇게 뭐 이렇게 생겼... 어, 왜 덜덜덜 떨려? 어, 어떡해. 저기 빅에코 보이는, 저기 빅에코 보이십니까? 저기 빅에코 보이는 가라오케 있는 저쪽 근처에서 밥 먹었는데 일단 대표 메뉴 뭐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일본어도 못 읽긴 하는데 일본어 손글씨는 더 못 읽고 가타카나도 지금 배우고 있고 한자는 아예 그 발음대로 읽을 수가 없으니까 진짜 제로란 말이에요, 일본어 실력이.
아, 근데 그거 보면서 웃으면서 되게 막 아, 이거잖아요. 그래서 아, 하나 더 주세요 하니까 그게 단품이 없고 다 정식으로 나온다길래 어쩔 수 없으니까 배가 고프니까 그래서 달라고 했는데 에? 하나 더요? 진짜 근데 반응이 조금 악의는 없었겠지만 그리고 메인 그 대표 메뉴 시켰는데 대표 메뉴가 맛이 없어가지고 <laughs> 누린내 나고 그래가지고 저기는 아무튼 그랬습니다. 아, 이제 좀 내려가니까 마음이 좀 놓이네요. 사람들이 레고만 하긴 한데 스트레스 받긴 하는데 그래서 뭐 어떡할 건데. <laughs> 이렇게 관람차 타봤습니다. 진짜 안 탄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너무 무섭고 지금 아직도 사실 마음이 긴장되고 이게 갑자기 훅 하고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게 시계처럼 그 고장난 시계처럼 이렇게 훅 하고 돌아가 버리면 어떡하지? 라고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안전하니까 운행하는 거겠죠 뭐. <laughs> 아, 네. 아, 이게 그리고 자꾸 살짝 이렇게 크크크크크 이렇게 움직여서 너무 무서워. <laughs> 괜찮아요. 사람들이 거의 힘들었어요. 도착했다.
F five。本店营业至晚上。
지금은 편의점에 갈 거예요. 저희 일본 갔다. 앞머리 왜 이래? 오늘의 일정이 끝났습니다. 숙소 도착. 먹방 고고. 편의점을 털어왔는데요. 편의점 털어온 거 보여드리려고. 이건 킹받았어요, 이거. 이거를 햅파이브 갔다 왔으니까 거기 있는 화장품 가게에서 샀는데 밑에 있는 약국이 <laughs> 더 싼 거예요. 아, 스트레 살짝 킹받았어. 아무튼 이거 폼클렌징 샀고요. 폼클렌징. 이거 무쿠미였나 이거? 무쿠미가 아닌가? 아무튼 이거 한국에 엄청 유명하길래 붓기 빼는 거 유명하길래 내일 아침에 먹으려고 샀고 약 샀어요. 무릎이 갑자기 아파져가지고 계단 내려가는데 못 내려갈 정도로 너무 아픈 거예요. 진짜 인상 찌푸려질 정도로 너무 아팠는데 연고 막 가끔씩 이렇게 일어나고 이렇게 할 때마다 무릎이 이렇게 뒤틀리면서 빠드득 소리가 나거든요. 근데 그게 연골이 갈리는 소리였나봐. <laughs> 그래서 이거 낮에 파스를 추천받아가지고 파스를 샀다. 한국 그 챗지피티한테 번역해달라고 보여드리니까 지금 그냥 엄청 친절하셨는데 중국어 이렇게 물어보길래 한국어 됐어요. 한국어로 친절히 이렇게 번역해가지고 하나하나 해주셨어요. 그래갖고 파스로 끌고 가셔갖고 파스가 막 좋다 이런 설명하시길래 아, 낮에 샀다. 낮에 사가, 사가지고 지금 붙이고 있는데 효과가 없다. 열심히 없다 이러면서 <laughs> 설명하니까 헉, 그렇냐고. 그러면은 테이핑보다는 아대가 낫다 해서 아대 샀어요. 아대. 아대 사고, 그리고 혹시 먹는 약도 괜찮을까요? 하니까 먹는 약 먹어도 된다 해가지고 추천해주세요 해서 추천받고. 아, 몸이 왜 아플까요? 지금 좀 스트레스 받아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제가 다이어리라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건데 아직 생리기간이 아닌데 많이 걸어서 많이 움직여서 그런가? 정상적이지가 않아가지고 지금 좀 심각해 살짝. 음. 낮에 먹은 밀크티가 맛없어갖고 다 못 먹고, 이거 무슨 꽃향이 나 이 밀크티에서. 뭘 샀냐? 일단 간식이 먹고 싶어가지고 <laughs> 양배추, 무, 오이, 당근. 어, 야채 너무 먹고 싶은 거야. <laughs> 큐엠피? 큐디피라 할 뻔. 큐엠피? 이거도 유명하길래 이거 먹고 자면은 사람들이 피로 회복된다고 하길래 이거 샀어요. 카스타도 에크레아. 카스타도 에크레아라고 써있어. 루나 바닐라 요거트, 이게 핑크색 이게 아마 한정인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있길래 이렇게 get해왔고, 그리고 이거는 그냥 맛있어 보이는 푸딩이길래 엄청 크길래 사왔고, 초코빵이 있으니까 우유 오이시 균유라고 돼 있겠죠? 균유겠지 뭐. 오하이오 아이스크림 브륄레. 이거 지금 좀 녹았을 것 같으니까 얼른 먹을게요. 어, 탄내나. 잘 만들었다는 증거겠죠? 어? 어. 사람 죽일 듯이 좀 세게 눌러야 어? 이 깨지는 편이고. 잡히나 저쪽? 딱 상상 가능한 맛이에요. 탄설탕 맛, 의 단맛. 기대를 너무 많이 하면 안 될 것 같은 맛? 음. 설탕 코팅이 너무 두꺼워요. 근데 그 살짝 그 파삭 이게 아니라 좀 녹아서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파삭이 아니라 설탕 결정화된 그 아드닥 그런 설탕 맛? 음. 그래서 이번에 새로 뭐 소금 우유인가 그냥 우유인가 그게 진짜 맛있다고 하던데. 완뚝 루나 바닐라 요거트 먹어볼게요. 얘네들 신상 아닌 거면 어떡해? 아, 신상 맞다. <laughs> 뭐라 써져 있는 거야? 백도? 복숭아 맛인 것 같죠? 색깔은 그냥 요구르트 색깔이고. 어? 음.
그동안 어렵더만. <laughs> 일본 편의점은 편의점 전체가 담배를 안 파나요? 그 오늘 편의점 갔는데 로손도 갔다 왔으니까 그냥 로손 가니까 담배를 처음 봤어. 그래서 생각했는데 거기는 담배 진열장에 이제 담배가 이렇게 쫙 있고 이렇게 숫자 카드가 적어져 있거든요. 그 가격은 아닌 것 같고 가격일까요? 그건 모르겠는데 아무튼 숫자 카드가 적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한국 편의점도 저러면은 알바하기 좀 쉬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저거 담배 줘, 담배 저거 줘 막 이렇게 하면은 에? 그리고 브랜드도 같은 건데 막 미리가 다른 것들도 있으니까 에? 이러는데 백, 백육십 번 줘, 십삼 번 줘 이렇게 하면은 얼마나 편해요. 그쵸? 네. 계란 푸딩? 엄마랑 애기 있어서 타마고노 푸딩인 것 같아요. 고구마 스틱 냄새 나는데? 고구마 스틱? 로손에서 주는 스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세븐일레븐 스푼 이렇게 생겼고 패밀리마트도 이렇게 생겼던 것 같아요. 먹어볼게요. 어? 엄청 단단해. 오! 왜 계란의 푸딩인지 알 것 같아. 집에서 푸딩 만들면 가끔씩 달달한 계란찜 맛 나잖아요. 그 맛인데? 달달한 계란찜 맛? 하... 이럴 때 내 자신한테 너무 화가 나. 이게 지금 제가 약한 게 아니라 아, 진짜. 계속 이게 계속 그 첫째 날부터 계속 이렇게 드는 짐 가방을 들어가지고 손이 너무 아픈 상태예요. 진짜 나 자신한테 화가 너무 난다 지금. 화가 나지만 뭐 어쩌겠어. 뭐 모르겠는데 한자는 뭐라 써져 있냐면은 야마자키에서 나온 유키 이치고. 아, 딸기란, 이게 딸기랑 이치고니까 딸기겠죠? 설, 설향 딸기, 설향인 것 같아요. 유키니까. 딸기 찹쌀떡. 미식가노 푸딩. 미식가의 푸딩. 미식가 이거 일본어로 뭐라 발음해요? 케도, 카이도, 예, 타, 탄가? 타리, 무, 치, 즈, 치즈, 입대. 나오면서 이거 한자 이렇게 홋카이도산 뭔가가 들어갔나봐요. 에네르기? 에네르기? 열량을 에네르기라고 쓰나요? 이제 맞네? 그럼 여기도 다 지금 에네르기라고 적혀있어? 어, 진짜네. 모찌로. 이거 지에스가 되게 맛있잖아요. 바움쿠헨.
뭐라 써져 있나 이거 읽어볼게요. 시, 이건 시이라고 했나? 시, 시토리 훈와리 바, 음, 구, 헨. 마지막은 이거 라멘. 어? 덴시렌지 사용하라는데? 어? 반드시 필, 필즈 아타타메테 쿠다사이. 어떡해. 어, 이거 안 돌려왔는데? 거기가 전자레인지가 밖에 있었네. 라면 뭐, 물이 거기 밖에 있는 건 봤는데 전자레인지 옆에 있었나 보다. 사왔는데 이게 이럴 줄은 몰랐네. 아, 근데 여기 내려가가지고 나 못해. 근데 이거 설마 이거 기름 아니야? 그래서 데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라드인가 봐, 라드. 아쉬운 대로 이거 먹, 먹을게요. 이렇게 캐베츠랑 당근이랑 오이랑 무 있어요. 공부하니까 말해볼게요. キャベツ, にんじん, きゅうり, 大根. 大根 찍어서 음. 내일도 이거 사 먹어야지. 저는 바보 같은 짓을 저지른 죄로 따뜻한 물에 담그고 왔습니다. 지금 수비드 중이에요. 내 자신이 너무, 내 자신이 너무 화, 화나. 빵피가 진짜 쫀득하네. 물뚜껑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잡기 편하게. 니값 하는지 먹어볼게요. 생크림이 들어있는 찹쌀떡, 찹쌀떡인가 봐요. 뭐야 이거? 이게 궁둥... 응. <laughs> 뚜껑이 어떻게 이래? 미카이 푸딩 <laughs> 먹어볼게요. 진심 롯데리아 치즈, 치즈스틱 냄새나. 술 소개 좀 할게요. 이게 지금 면세 받아가지고 여기선 틀 수가 없어요. 호로요이. 준마이 다이긴조랑 다이긴조랑 준마이 이렇게 세 개 맛볼 수 있는 미니 세트. 달달한 술이라길래 술 사고, 이거는 레몬, 청귤, 리큐르 같은 느낌? 이거는 무슨 상과답게 맛있어 보이는 안주.
새우. 이거는 따로 결제했어요. 왜냐면은 면세받은 거는 못 트기 때문에. 어떻게 이런 냄새 나지? 건새우 먹으면 감칠맛이 엄청 많이 나잖아요. 그 감칠맛에 이 간장 소스 짭짤함에 쫀득쫀득한 식감. 이것도 더 이상 못 먹겠다. 너무 짜. 와, 혀가 마비될 것 같아. 저건 한국에서 내가 만들어 먹고 싶은 맛인데 되게 너무 맛있는데? 진심? 내가 뭔가 본격적이게 나 알코올 이런 맛의 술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맛있는 술을 좋아하지. 설명이 몇 개는 있는데 전부 있는 건 아니었어요. 초록색 병 보여드리면서 저거 무슨 맛이에요? 라고 물어보니까 달달한 술 좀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라고 물어봤어요. 라멘 갖고 왔는데요. 뜨겁지도 않은데 왜 물어 방금. 큼직하게 차슈 들어있으니까 먹어볼게요. 음, 아, 오늘 머리 포인트는 딱히 머리가 포인트였는데, 오! 오, 나 이런 히피펌 해보고 싶었는데 버스를 타는 공간에 입구에 카드 찍는 것이 보이지가 않는 거야. 그래서 아, 어떡하지? 이거 버스 어떻게 타는 거지? 막 고민을 엄청 했어요. 먼저 서 계시던 할아버지가 먼저 말 걸어주시면서 어디가? 이러길래 아, 저 교토역에 가요. 이러니까 교토역 가는 거 여기보다 저 뒤에 정류장 있잖아. 저기서 타면은 사람 없고 빨리 갈 수 있어. 이러면서 막 알려주시길래 어, 네, 감사합니다 하고 할아버지 쿨하게 버스 타고 떠나셨고, 그리고 덩그러니 또 남겨져서 할머님이 오셔가지고 버스를 탔어요. 저보다 먼저 내리셨거든요, 할머님이. 한 정거장인가 두 정거장밖에 차이가 안 났는데 내리시기 전에 제가 뒷자리에 타고 있었으니까 뒤 이렇게 돌으셔서 이렇게 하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하고 갔습니다. 네, 진짜 너무 감사했어요. 되게 대부분의 분들은 친절하신 것 같아요. 개 어리바리 타면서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런 표정 짓고 있으니까 아, 쟤 불쌍한 외국인이구나, 도와줘야겠다. 이제 열한 시 이십 분인데 짐도 이제 슬슬 싸야 되고 이 이상한 머리로 인사를 하게 될 줄 몰랐네요. 일본 여행 사 일차 끝. 안녕.